뭐야? 냠냠냠. 쿨쿨쿨. 쿨쿨쿨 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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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. 아, 일희의 꿈에. 일희의 꿈은 이렇습니다. 일희의 꿈. 어! 일희의 꿈이다. 이건. 이건 내 꿈이군. 그럼 난 뭐, 뭐든지 할 수 있겠다. 날아라! 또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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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내 꿈이야! 으아! 왜 깨어날 것 같아. 어! 어, 뭐야. 어? 아, 깨어났네.
아! 뭐야?
냐냐냐냐.
안 돼! 나를 들고 가면 어떡해. 아, 얘 그나마 잘 보인다. 아, 잘 보인다, 이제. 뭐, 물 마시러 가는 거야?
응, 너 죽었다.
어, 어,
이거 장난감 총인데?
어.
아!
예?
일희의 상상. 일희의 상상. 아!
야!
하지만 현실.
예? 뭐 하세요?
이, 됐다. 음, 말했잖아. 음,
뭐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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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하려고 그랬더라? 어?
벌써 밤이네. 벌써 밤이네. 자야지.
아, <laughs> 진짜. 이래, 좋아요를 두 번 터치해서 이를 끼워주세요.
<laughs> 아니.
구독이와 좋아요를 해서 이렇게 하는데 성공했군요.
일희의 상상. 태권도. 허! 허! 이거, 이거 삐? 이거 아니고요. 일희의 상상. 일희가 무술 배운다면?
현실.
현실.
뭐해 갑자기?
어, 다 일어났다. 여섯 시 십삼 분이네. 어우, 출출해.
<laughs> 아니 저기요.
맛있겠다. 음, 맛있다.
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.
음.
음. 지금 육 분 안에 이 영상을 끊어야 되는데요. 그러면 일 위가 자야 합니다. 육 분은. 그러니까 이 분 남았죠. 이제 이 분 안에 일 위가 잘 수 있을지.
학원 갈 시간이네. 무슨 학원? 학원님 안녕하세요. 그래.
아이고!
터치해보자.
이제 빨리 이거 해야지. 이제 좀 발차기 해봐. 일 위의 상상. 와, 와, 엄청 잘했네. 하지만 현실.
잠깐만요. 맞다, 여기에 과자가 많이 쌓여있어.
예, 과자 하나 먹고 빨리 시작합니다. 지금 이거 무슨 어떡합니까? 지금은 발작이잖아. 무슨 말을 쓰라니까.
그래도 저 먹긴 잘해요.
과자 다 먹으니까.
그러면 저 몸통 박치기는 잘해요.
그러면 해보여. 일 위의 상상. 하지마 현실. 하지마 현실. 하지마 현실. 역시 이제 일 위가 이렇게 잠들었고요. 이제 일 위 죽었습니다. 빠빠이.
구독과 좋아요.
아. 편하게. 자, 네, 끊겠습니다.